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어, 코코가 길에서 있다가 집냥이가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에 뭘 해야 되냐면은 어, 몇 가지 건강검진을 한다든지 이런 격리 같은 거 해주기도 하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음, 집냥이한테는 안 해주지만 길냥이라든지 길에 있다가 들어온 애들한테는 어, 바르는 구충제를 한 번씩 발라줍니다. 물론 먹이는 구충제 당연히 먹여주는 거고요. 애드보켓이라고 해서 레볼루션하고 같은 겁니다. 어, 물론 비스, 비스무리한데 레볼루션이 조금 더 순해서 괜찮고요. 만약 레볼루션이란 거 못 구하면은 애드버캣 구하면 되고요. 요거는 약간 다르게 되어 있는데 어, 바이엘에서 나왔습니다. 나름대로 바이엘 좋은 거고요. 약간 다른 게 국내가 상-, 국내에서 그 구매한 게 아니라 해외에 직구했기 때문에 조금 싸게 했습니다. 보통 국내에서 구입하려고 그러면 개당 한 만 육천 원 정도 동물병원에서 구해야 되는데 어, 그냥 거의 한 만 원 돈인가 이렇게 해서 구했고요. 대신에 이제 한 박스씩 구해야 되고 한 박스에는 여섯 개 들어있고 그리고 영 점 팔 밀리미터 돼 있고 오버 사 킬로그램 이상 되는 고양이들 성묘용입니다. 그럼 만약 꼬마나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만 바르시면 됩니다. 반은, 반만 바르고 반은 다른 고양이들, 어, 새끼들 여러 마리 있으면은 나눠주시면 되고요. 어, 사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사이 되는 겁니다. 뒤에 이렇게 간단하게 써 있고, 음, 나름 바이엘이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어, 구충과 관련돼서는 몇 가지 내용들이 요 밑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것들이 영어로 씹어져 있지만은, 어, 한번 보시고요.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렇게 외부 구충제를, 어, 외부 구충제는 바르는 거라고 말씀드렸지 먹는 게 아니고요. 어, 먹는 거는 내부 구충제인데 같은 기생충이라고 그래도, 어, 진드기, 벼룩이 같은 거는 그 몸 바깥에 있기 때문에 외부 기생충에 맞는 외부 구충제를 먹는, 바르거나 먹고요. 어, 이렇게 내부 구충제는 뱃속에 뭐 위나 장 같은데 머릿속이라든지 간이라든지 폐 같은 데 있는 기생충 죽이는 건 이렇게 먹는데, 어, 이것도 수입품인데 국내에서 살 수 있는 파나코아입니다. 어, 옴니코어 많이 하시는 거랑 성분 같은 펜벤다졸 성분이라서 꼭 고양이, 길냥이들 내부 구충도 해주셔야 되고요. 집냥이 같은 경우는 뭐 일 년에 한두 번 또는 두세 번 해주셔야 됩니다. 길냥이는 좀 자주 해주시고, 길에 있다 들어온 애들은 꼭 내부 구충제 여러 번, 어, 식, 어, 한 서너 번씩 연-, 연속 먹여주고 또 한 일주일 있다 서너 번 먹여주고, 어, 그런 거 두세 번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바르는 구충제를 왜 바르냐면 찐득이라든지 특히 귀에 찐득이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예방 차원이라든지 혹시 있을지 모르는 거 죽으라고 한 번씩 발라주고요. 집에 있는 애들은 굳이 바를 필요는 없습니다. 걸릴 일이 없고요. 독하기 때문에 살충제 성분입니다. 이게 이렇게 여섯 개 들어있는데, 어, 이미 우리가 세 개는 썼는데 다 길냥이들한테 썼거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똑 하면 빠져나오고 이렇게 바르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바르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어, 요거 눌러서 엄마 이렇게 하면은 꼭지, 꼭지 닫혀 있는 거를 뽑은 다음에 어, 여기다 눌러서 떼면은 지금 저렇게 구멍이 생깁니다. 그래서 고양이들한테 발라줄 때는 잠시만요. 어, 이게 구충제의 성분인데 기생, 저기 살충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먹으면 안 되거든요. 보통 고양이들 그루밍 하니까 이런 목 뒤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핥지 않고, 만약 여러 마리가 있다고 그러면 또 다른 친구가 핥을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해 주시고, 어, 주댕이로다가 핥아서 어, 몸에 들어가지 않게, 아니, 저기, 어, 섭취면 안 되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데 있으면 해주시고 붙잡고 그냥 쭉 짜주시면은 흡수가 됩니다. 끝까지 쭉 짜주시면 되고요. 혹시 남는 거 있을지 모르니까. 자, 끝났습니다. 코코에 그 있을지 모르는 벼룩이나 찐득이, 코코가 길냥이였기 때문에 길냥이들은 가끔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어, 귀에 찐득이가 있는 경우는 이건 필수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귀 찐득이의 필수적인 치료 방법이군요. 어, 다른 집사님들은 그냥 그 모기한테 물릴까봐 심장사상충 치료 예방으로만 쓰는데, 이거는 어, 심장사상충보다 우리는 귀찐득이 치료할 때 이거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피부 흡수돼서 한 이틀 정도 뒤면은 그 체내에 붙어있던 어, 이런 데 긴 찐득이 같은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이 귀 찐득이거든요. 귀 찐득이가 옮으면은 어, 위험하니까, 하고 또 이게 전파가 됩니다. 그래서 길냥이들은 대부분 귀 찐득이가 있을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가끔씩 해주면 좋고요. 어, 집사님은 손에 안 닿게 해주시고, 어, 손에 이렇게 좀 닿으면은 가서 손 빡빡 닦으시면 됩니다. 살충제 성분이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집냥이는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특히 어, 살충제 성분이라서 나이 많거나 약한 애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강아지들은 음, 조금 위험하니까 밖에 산책하는 강아지들은 여름철에는 어, 조금 독성 있더라도 외부 구충제 바르는 거라든지 먹는 거 추천해 드리는 건 어쩔 수 없고요. 고양이는 심장사상충에 걸릴 확률이 좀 적으니까 그냥 그 모기채로 다 때려잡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어, 길냥이가 집에 들어왔을 때 해야 하는 방법 중에 하나, 어, 외부 구충제를 발라서 체내에 있을지 모르는 찐득이 같은 것들을 없애준다. 그런 내부에 있는 구충제도 약간 구충은 되지만은 어, 실제적으로 내부 구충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파나쿠어 같은 것들, 어, 뽀삐 같은 것들, 펜벤다졸 이건 따로 먹으셔야 됩니다. 별도로요. 이거 어, 약 동물병원이나 동물약국 같은 데서는 바르기만 하면 다 된다고 구라치는데 어, 그건 개구라고 꼭 내부 구충제는 별도로 해주셔야 됩니다.